안녕 안녕. 오늘은 한번 오버워치 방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 혼자서 빠뜨리고 일단 연습 전투가 일단 잡혔어요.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겐지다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욕 썼는데? 일단 가볼게요. 다 했다. 다 했다. 살려줘. 살려줘. Oh my god, man. 우와. 와, 뭐야, 이걸 못 죽였어? 완벽한 실수인데, 이건? 처음 하는 사람 같아, 보니까. 아, 이제 곧 200렙이 또 되네요. 아, 드디어 소원 성취인가. 잡혔네요. 잡혔습니다. 가보도록 하죠. 갑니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뭐야, 핫게임 하고 있네요. 이거 좋은 건가? 안 좋은 건가? 안 좋은 건데 우리 팀 벌써 2명이나 죽었네? 안 좋은 것 같은데. 일단 힐러 한 명, 힐러 2명에 이 조합이 이상하네. 뭐 조합이 약간 이상하더라고. 가볼게요. 일단 제가 헤드셋 마이크여서 나중에 마이크 바꿀 건데 한번. 에임 실화야! 안돼! 에임 실화야. 이해해줘요. 날 맞추고 뭉쳐.
안녕, 친구들.
누구보다 빠르게 트레이스. 누구보다 빠르게. 누구보다 느리게. 누구보다 빠르게. 아, 위도우 할걸. 위험했는데 형님들. 이거 좀 위험했는데요.
그리고 오늘 저녁에 시간이 되면 제가 올릴 건데 영상을 아마도 올릴 예정인데 생방이에요, 생방. 아마도 저녁에 생방할 예정이에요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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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사람 없어서 생방합니다. 저 세팅만 되면 무조건 하거든요. 세팅만 되면 저 해요 원래. 그래, 왜 이렇게 작아졌니 너? 약간 길다란
시간 딱 맞췄어.
헤드셋 써야겠어. 아! 형은 형! 죽었다. 오면 안 되지. 가자.
아주 좋아.
저기, 아, 이거 진짜 이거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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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내 삶은 아직 많이 남았다. 맞던 마. 아, 뭐야. 아, 궁을 왜 졌다 쓰는 거지?
나 정확히 명중.
힐러 컷. 좋았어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제가 에임은 다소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고요? 못하니까요.
아주 좋아. 시간 딱 맞췄어.
이제 제가 해보도록. 겐지, 겐지! 겐지! 캔! 캔!
시간 딱 맞췄어.
좋은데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 바꿔야지. 저는 뭐 할까요? 저는 위도우 잘합니다. 위도우.
한 방이면 충분해.
제가 또 위도우를 잘하지 않습니까? 봐봐요, 잘하죠. 이거 잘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 봐봐요, 방금 보셨죠? 근데 위도우 잘하는 거 레알로 잘한 거지. 이런 게 잘하는 거라 하는 거죠.
아, 제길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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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오지마. 형 오지마. 와, 컷. 개꿀?
궁극기 충전 중이야.
동북꽃이야, 동북꽃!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콩스네?
아,
겐지 자른다. 아니, 아, 못 잘랐네.
여행을 떠나요. 많은 사람들로 우리는 천국. 여기서 한 명은 죽이고 간다. 어! 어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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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살았네?
N'est-ce pas?
개꿀? 굉장히 뭔가 패고 싶은 이름인데? 올라가서 앙! 키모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중신이가 약간 프레임이 내려가는 것 같다? 아닌가? 아닌가? 원래 이랬나요? 아닌데? 아프니까 렉이 약간 풀리는 느낌이야. 기분 탓이겠지?
훨씬 낫네.
아, 각이야! 마, 내가 겐지 잘하는 건 모르지?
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이 끝나고 한번 맥크리 한방전 해볼까요? 오! 뭐야, 한조궁 뭐야? 콩스 한조궁? 콩스 한조궁? 어! 콩스맨! 콩스네 진짜. 레알 콩스예요. 한조궁 콩스! 핫! 개꿀? 야, 내가 좀 잘하지. 엉 키모티? 살았다. 겐지 어딨니? 오나? 한조 형 있네? 한조야, 이 싱이 왔다. 아, 맞죠? 기다리봐라. 형이 좀 잡아줄게. 형이 좀 잡아줄게. 아마 잘했나. 아, 궁 다 짰네요, 이제. 아, 이제 궁을 딱 뽑아가지고 딱 채플 각을 만드는 게 어떨까요? 그거 나을 것 같은데. 내가 채플 각을 만들도록 하지. 어! 하! 유지도 개도 크라이! 하! 없네요. 어디지? 저거 안돼. 없네요. 아, 내 거였는데. 스틸 봐봐. 오오오. 안녕, 겐지야. 너 나만 안 죽이면 돼요.
얘 소원이야. 나만 안 죽이면 돼.
남은 시간 30초.
난 죽는다. 안 죽는다. 안 죽는다. 안 죽는다. 안 죽는다. 마! 이 채플 내가 먹을 거야. 근데 지수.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? 오! 잠깐만요. 뭐야? 딜 안 받았네. 석양이 진다! 석양이 어떻게 져? 역양이 진다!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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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주루! 하! 하!
2명 동시 처치.
혹시 모르죠? 와, 막았다.
승리.
난 이거 채플 저 주저하는 거 아닙니까, 영잔 형님? 이별의 클래스를.
플레이.
나 아니네? 순간 난 줄 알았네? 콩스한데요, 정말? 정말 이거 나 아닌데. 아, 나 죽은 거구나. <clears throat>
2명 동시 처치.
이게 왜 채플일까? 나보다 많이 죽었네. 콩스하네요, 저. 내가 왜 안 되지? 제가 또 에임이 좋지 않습니까? 맥크리 하나만 진짜 잘합니다. 크리. 헤드, 아, 헤드 말고 몸샷 한 방이다. 헤드는 어렵다.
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가자. 저도 김밥 좀 먹겠습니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 다시 달려볼까. 이거 상대가 안 되잖아.
적의 승리까지 15점 남았습니다.
그 정도는 부족.
형들이 다 잘하시네.
주시해.
형입니다, 형.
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.
레알 밥도둑 형?
나 붙었거든.
레알 박경찰?
적의 승리까지 2명 동시 처치.
또 에임, 뭐야, 어떻게 알았지? 새끼?
고릴라. 버퍼링인가? 어? 레알 박! 괜찮아요.
다시 해볼까?
이럴 수 있는. 오. 축지법인가? 싸다. 이게 어려운 거 좀.
당연한 결과다.
이별 쓰신다. 핵. 뭐야?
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.
어떻게 알았지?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나도 얘 굉장히 좋다. 아니야? 아니야? 아니야, 봤냐, 얘들아? 내 잘한다. 막. 뭐야? 뒤에 <clears throat> 발소리를 못 들었다.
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.
이해라.
다시 해볼까?
적 3점 남았습니다.
맘대로.
적 2점 남았습니다.
어! 그래, 박경찰?
적 1점 남았습니다.
그래도 꼴등 아닙니다, 제가.
경기 종료. 최고의 플레이.
오늘 혼자 한번 오버워치 빠른 대전과 맥크리 몸샷 한방전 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바이.